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중에 십여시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가인연 삼십칠 세 어작입니다. 십여시사 나의 몸이 삼신즉일의 본각의 여래임을 금경에 설하여 가로되 여시상, 여시성, 여시체, 여시력, 여시작, 여시인, 여시연, 여시가, 여시보, 여시본말구경 등문. 처음에 여시상이란 나의 몸의 색형에 나타난 상을 말하느니라. 이를 응신여래라고도 또는 해탈이라고도 또는 가제라고도 하느니라. 다음에 여시성이란 나의 심성을 말하느니라. 이는 보신여래라고도 또는 반야라고도 또는 공제라고도 하느니라. 삼에는 여시체란 나의 이 신체이니라. 이를 법신여래라고도 또는 중도라고도 법성이라고도 적멸이라고도 말하느니라. 그러므로 이 삼여시를 삼신여래라고 하느니라. 이 삼여시가 삼신여래라고 함을 딴 곳에 떨어져 있다고 생각했으나 이미 나의 신상의 일인 것이니라. 이와 같이 아는 것을 법화경을 깨달, 깨달은 사람이라고 말하느니라. 이, 사, 이 삼여시를 본으로 해서 이로부터 나머지의 일곱 가지의 여시가 나와서 십여시로 되는, 되었느니라. 이 십여시가 백 개로도 천여로도 삼천세간으로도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많은 법문으로 되어 팔만 법장이라고도 말하여지고 있으나 모두 오직 하나의 삼재의 법으로서 삼재 이외에는 법문이 없는 것이니라. 그 까닭은 백계라 함은 가제이고 천여라 함은 공제이며 삼천이라 함은 중제이니라. 공과 가와 중을 삼재라 하는 것이므로 백계, 천여, 삼천세간까지 많은 법문으로 되었다고 할지라도 오직 하나의 삼재인 것이니라. 그러므로 처음에 삼여시의 삼재와 끝에 칠여시의 삼재와는 오직 하나의 삼재로서 처음과 끝이 나의 일신 중에 이이며 오직 한 가지 것으로서 불가사의한 것이므로 본과 말과는 구경에서 동등하다고 설하셨느니라. 이를 여시 본말 구경 등이라고 말했도다. 처음에 삼여시를 본으로 하고 끝에 칠여시를 말로 해서 십의 여시로 되어 있음은 나의 몸 중의 삼재인 것이니라. 이 삼재를 삼신여래라고도 말하므로 나의 심신 이외에는 선악에 있어서 머리카락만큼의 법도 없느니라. 그래서 나의 몸이 그대로 삼신즉일의 본각의 여래인 것이니라. 이를 다른 곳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중생이라고도 미혹이라고도 범부라고도 말하느니라.
이를 나의 신상이라고 아는 것을 여래라고도 깨달음이라고도 성인이라고도 지자라고도 말하느니라. 이렇게 깨닫고 분명하게 관한다면 이 몸이 그대로 금생 중에 본각의 여래를 나타내서 즉신성불이라고 일컬어지느니라. 일컬어지느니라. 비유컨대 춘하에 밭을 일구고 심는다면 추동에는 곳간에 걷어들여서 마음대로 사용함과 같으니라. 봄부터 가을을 기다리는 동안은 오래인 것 같지만 일 년 내에 기다려서 얻음과 같이 이 깨달음에 들어가서 부처를 나타내는 동안은 오래인 것 같지만 일생 내에 나타내서 나의 몸이 삼신즉일의 부처로 되느니라. 이 길에 들어가는 사람에게도 상중하의 삼근이 있지만 똑같이 일생 내에 나타내느니라. 상근의 사람은 듣는 곳에서 남김없이 깨달아서 나타내도다. 중근의 사람은 혹은 일일, 혹은 일월, 혹은 일 년에 나타내느니라. 하근의 사람은 뻗어갈 곳이 없어 막혀버리므로 일생 내에 한정된 일이기에 임종의 때에 이르러서 모든 꾸던 꿈도 깨고 깨어 현실로 됨과 같이 지금까지 본바의 생사, 망상의 삿된 생각과 그릇된 살이는 형적도 없어지고 본각의 현실의 깨달음으로 돌아와서 법계를 보면 모든 적광의 극락으로서 평소에 천하다고 생각한 나의 이 몸이 삼신즉일의 본각의 여래로 되어 있느니라. 가을의 벼에는 조와 중과 만의 세 가지의 벼가 있지만 일 년 내에 걷어들임과 같이 이것도 상중하에 차별이 있는 사람이지만 똑같이 일생 내에 제불여래와 일체불이라고 아울러 생각해야 할 일이니라. 묘법연화경의 체의 존귀하심은 어떠한 체이신가 하고 추구해 보았더니 나의 심성의 팔엽의 백년화라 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몸의 체성을 묘법연화경이라고 말한 것이므로 경의 이름이 아니고 이미 나 자신의 체라고 알았기에 나의 몸이 곧 법화경이며 법화경은 나 자신의 체를 불러 나타내시는 부처의 말씀이시므로 그대로 나의 몸이 삼신즉일의 본각의 여래인 것이니라. 이렇게 깨닫는다면 무시로부터 이래 지금까지 항상 생각해온 그릇된 망상은 어제의 꿈을 생각하듯이 형적도 없이 되어버리는 것이니라. 이를 믿고 한 번이라도 나무 묘법연화경이라고 말하면 법화경을 깨닫고 여법으로 일부를 봉독함이니라. 열 번은 십 부, 백 번은 백 부, 천 번은 천 부를 여법으로 봉독한 것이로다. 이렇게 믿음을 여설 수행의 사람이라고 말하느니라. 나무 묘법 연화경. 여시 십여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